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해. 근데 돈 벌으면 툭툭 갖다 주는 띠들도 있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어떤 그런 궁합이라고 할까요? 자식이 자손을 낳으면 집안을 일으키거나 이제 가세가 기운다고 하죠. 그렇게 하는 자식이 따로 있다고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옛날에 사대문 집안이나 왕가, 왕족들은 입태일을 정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사주팔자를 좋게 타고나게 해야지 왕의 후손이 나오고, 먹고 살 게 농사 아니면 관록밖에 없잖아요. 그러니 그런 것들을 무지 많이 따졌다고 봐야 되지. 요새 세상은 그걸 안 따지잖아. 따지는 것들을 입태는 해놓고 낳는 태어나는 출생일을 맞추려고 해. 그럼 잘 맞지가 않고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떤 자식을 낳으면 집안이 흥해.
네.
그 자손이 커가면 커갈수록 집안이 일어나는 자손이 있고, 어떤 자손을 낳으면 집안이 잘 살던 집안도 가면 갈수록 집안이 망하는 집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피했으면 좋겠어서 그냥 말씀드리면, 자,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돼지띠를 낳으면 갈수록 집안이 부유해져요.
네.
물론 100%는 아닙니다. 태어난 월 일들이 있어서 100%는 아닌데 그래도 50%의 작용력은 있어요. 범띠, 말띠, 개띠는 닭띠, 뱀띠, 소띠는 원숭이띠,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호랑이띠를 낳으면 가면 갈수록 집안이 일어나는 자손들이야. 그래서 이 자손들은 재물로서 일어난다. 요걸 갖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작용력. 그거는 조상들이 이 자손을 줌으로써 이 자손을 잘 키워서 집안이 일어나게 만들어주는 거지.
네.
그런 인연법으로 태어나는 거지. 가면 갈수록 기우는 자손들이, 이제 이거는 왜 말하냐면, 어차피 자식을 안 낳은 부모들이면 요새같이 살긴 힘든 세상에 힘든 자손보다 피해서 낳는 게 좋잖아. 요새는 뭐 의학도 발달됐게다 뭐 옛날같이 막 생기는 것도 아니고. <laughs> 자, 그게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원숭이띠, 뱀띠, 닭띠, 소띠는 호랑이띠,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돼지띠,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뱀띠.
네.
이게 이 자손들은 전생으로 따지면 이 자손들이 이제 부모한테 받아야 되는 거지. 내가 너한테 줬으니까 지금 내가 받아갈게 이러고 가져가는 조상하고 인연이 닿아서 태어나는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일궜는데 그 자손이 태어나면서 힘들어지는 거지. 우리가 점을 보다 보면 굉장히 그런 경우가 있어요.
망하든가 흥하든가. 근데 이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그 자손이 태어났는데 그 자손이 딸이다. 근데 그 자손이 시집간다. 그럼 자기 복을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꼭 방편을 하고 그 딸을 시집 보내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자손이 시집을 가잖아. 그 딸이 그 시댁은 부유해져요. 부자가 돼. 근데 친정은 망하네. 아마 연세 드신 분들은 이런 경험을 종종 하셨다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 그 딸을 보내고 이렇게 됐다고. 자, 그럼 동등하게 살라고 하면 꼭 뱅이를 하고 가야 된다는, 보내야 된다는 거야. 이걸 진짜 심사숙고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문을 일으키는 이제 돈이 아니고 물질적인 게 아니고 이제 명예로 나한테 또 빚낼 자손을 줘. <laughs> 자손들이 태어나기 전에요. 이게 있다? 조상하고 먼저 인연이 다 그래서 내 뱃속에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집안에 자손이 되는 거지. 한마디로 조상님들이 점지를 해주는 거야, 이 자손을. 근데 그 집안이 명예가 있었는데 망했다.
네.
근데 조상님이 너무 원해. 명예를 다시 찾기를 돈이고 나발이고 소용없어. 그러면 어떤 자식을 낳아야 되냐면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돼지띠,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호랑이띠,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원숭이띠, 뱀띠, 닭띠, 소띠는 뱀띠. 이 자손들은요 공부로 밀어줘야 돼요. 집안을 빛낼 자손들이야. 명예를 얻을 자손들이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자, 근데 또 돈으로 은밀하게 조용히 효도하는 자손들이 있어요. 부모님한테 알게 모르게 내 와이프 아니면 내 남편 몰래 나한테 갖다 주는 자손이 꼭 있다. 집에 있을 거예요. 형제 많은 집은. 그 자녀분들 많이 둔 집들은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소띠. 그 자손은 묵묵히 부모한테 잘하는 자손. 뱀띠, 닭띠, 소띠는 양띠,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용띠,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개띠. 이게 띠로 보면 안 맞다 그래. 어떤 보살님들은 안 맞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은 띠로 외려 그 부딪히고 깨지는 게 상승작용을 일으킨다.
네.
그리고 조용히 묵묵하게 부모를 생각할 줄 안다. 이런 자손들이 있어요. 그렇게 맞춰서 태어나는 게 고생을 안 하는 거겠죠. 요새는 솔직히 핵가족 시대잖아. 그게 내가 내 맘대로 자식을 낳고 안 낳고를 결정할 수 있는 시기가 됐잖아. 옛날에는 그게 안 됐다 그러면. 그래서 지금은 조정을 하면 아이들을 낳을 때 그래도 효도하거나 잘 되거나 집안이 기울지 않거나 이런 것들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선생님 확률적인 건가요? 아니면
실제 많다니까요.
특히 그 자손이 태어나서 부자가 됐는데 그 자손 시집 가면 특히 딸은 남의 집으로 보내는 거잖아.
네.
내 운을 싸들고 가는 거야. 똑같은 거야 그게.
음,
확률적인 게 아니라 얼마 전에도 우리 집 그런 분 다녀가셨어요. 그 딸을 보낼 때 그랬어야 된다고. 후회하면 뭐해. 때 늦었는데. 장난구실해야 되는 자손.
네.
이런 분들 있잖아. 좀 고식하게 제사밥도 얻어먹고. <laughs> 그죠?
네.
제사밥도 얻어먹고 제사도 지내면 좋겠고 어른한테 잘하면 좋겠고 그런 자손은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용띠를 낳으면 돼. 그러면 장남 노릇해요.
음,
장녀 노릇하고. 또 뱀띠, 닭띠, 소띠는 개띠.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양띠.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양띠를 낳으면 장남구실을 한다. 장녀구실을 한다. 큰 자손 노릇을 한다. 이게 굉장히 확률이 높아요. 적지 않아요. 그리고 실제 많아요. 실제 그런 경우들이 우리가 상담하다 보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어차피 결혼해서 아기를 낳을 거면 같은 값이면 요새 같은 힘든 세상에 자손들 잘 되는 띠를 맞춰서 놔주면 좋잖아.
그럼요.
그죠? 자식이 너무 희생하게도 안 하고 부모가 너무 희생하게도 안 하고 그럼 서로 쌍방에 맞는 그런 것들을 맞춰서 자식을 낳고 조율을 하고 이러면 서로 고생 안 하고 좋잖아요.
음.
복도 받는 거고.
그 띠가 어머니 쪽에만 맞추면 되는 거죠?
어머니든 아버지든.
아,
근데 이제 아버지하고 맞다 그러면 아버지한테 더 잘하겠지.
음,
<laughs> 그죠?
네.
응. 근데 한쪽 부모한테 효도한다는 건 아이가 착하게 큰다는 얘기 아닐까?
음,
뭐 너 누구는 뭐 요새는 하도 이혼들을 많이 하니까. 그죠?
네.
근데 어느 부모한테건 한쪽 부모한테라도 잘한다고 하면 그래도 잘할 것 같아. 또 재밌게 얘기하면 돈으로 효도하는 자손들도 있어요.
네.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해. 근데 돈 벌으면 툭툭 갖다 주는 띠들도 있는데.
<laughs>
<laughs> 자, 이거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뱀띠, 뱀띠, 닭띠, 소띠는 돼지띠, 그 호랑이띠, 그 말띠, 개띠는 원숭이띠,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호랑이띠.
네.
이 띠들은 가만히 있다가 돈으로 툭툭 갖다 줘. 물질적으로 효도한다 이거야. 그러면 이 친구가 돈을 벌겠어요? 못 벌겠어요? 단 이런 분들은 뭐가 있냐면 집에 있지는 않다.
밖으로 놔둔다는 있지. 집에 붙여놓으면 안 돼. 효도하게 만들려면 이런 분들은 지 맘대로 나돌아다니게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 효도를 할 거 아니야.
네.
그게 돈이 좋으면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그죠?
네.
나는 돈으로 효도하는 자식을 낳고 싶어.
네.
그럼 그렇게 맞춰놔면 되잖아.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